안녕하세요. 뉴턴 명품수선 SuriSuri JoSuri입니다. 오늘은 해야 될 작업이 몇 가지 있는데 주 작업으로는 발렌시아가 뮬 밑창 보강 작업이 있고요. 그 외에 텐디 구두와 보테가 구두 밑창 보강 작업이 있습니다. 작업하면서 제가 일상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할까 해요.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작업 비용을 전부 선불로 받고 있어요. 좀 오래전 일이긴 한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느 날 손님께서 밑창 보강 작업을 맡기셨어요. 맡기실 때는 엄청 깨끗하게 잘 해달라고 부탁하면서 이 신발을 어떻게 구매했고 정말 힘들게 구매해서 정말 좀 잘 부탁한다는 말로 한 20분 이야기했었던 것 같아요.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명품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고가의 신발이고 당연 내 신발 작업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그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잘 이야기해 드렸고 정성껏 제가 작업을 해 드린다고 했습니다. 맡기실 때는 가격이 마음에 드셨는지 할인해 달라고 그런 말은 안 하셔서 작업만 깔끔하게 해드리면 되겠다고 생각했어요. 작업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었어요. 손님께 완료 문자를 드리고 찾으러 오셨는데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며 깔끔하다고 하시면서 좋아하셨어요. 그런데 이제 돈을 받아야 하는데 그 자리에서 할인해 달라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. 할인보다는 손님 신발의 그 가격에 맞게 정성껏 해드리면 된다는 생각에 받은 만큼 신경 써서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계속해서 깎아달라고 하고 자기는 지금 먼 곳에서 왔고 그리고 소개 많이 해준다는 등 또 내가 맡기러 온다는 등 하면서 30분 넘게 실랑이를 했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그때 정말 진이 다 빠졌습니다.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도 갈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분은 정말 처음이었어요. 저는 절대 할인을 안 해드렸고 다음에 몇 개 들고 오시면 할인해 드릴게요 했어요. 그 뒤로 가시긴 했는데 그 뒤로 한 번도 안 왔습니다. 한 번씩 손님 응대에 조금 진이 빠져요. 저도 제가 혼자서 스스로 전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컨디션이 중요한데 그날은 멘탈이 탈탈 털렸습니다. 그 뒤로 전부 선불을 받고 있습니다.
이러한 이유도 있지만 신발 맡겨놓고 안 찾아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1, 2년이 다 돼서 계속 연락해서 찾아가시는 분도 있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샵은 무조건 선불로 진행하고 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 바라며 맡겨만 주신다면 정말 신경 써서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
이상 뉴턴 명품 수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